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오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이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요, 또 브이로그를 들고 와봤습니다. 알고리즘 관련해서 LeetCode 칠백삼십삼 Flood Fill에 대한 부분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해당 내용 쭉 읽어보시면 어, x 곱하기 n 의 이런 행렬이라고 하죠. 행렬이 주어지고요. 여기에 색깔이 있습니다. 색깔. 색깔이 일일일일 이렇게 어, 그려져 있고 해당 이제 채우는 건데요. 만약에 여기에 이런 식으로 인풋이 에스알 일, 일이겠죠? 행렬이니까 여기가 이제 이로 칠하겠다. 그럼 그 주위에는 기존에 일이었던 부분이 어, 이렇게 이렇게 탐색하면서 이로 다 바뀌는 그런 프로그램을 짜는 겁니다. 간단하죠? 저는 이것을 보고요. 어, 깊이 우선 탐색, DFS, 너비 우선 탐색으로도 구현할 수 있거든요. 근데 오늘의 영상은 깊이 우선 탐색, 즉 재귀적 함수를 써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함수가 필요할 것 같아요. public void의 디에프에스에 어, int 이미지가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int 행, int 열, 그리고 int 어, 기존의 org 컬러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로 이제 칠해지는 u 컬러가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왁구를 잡아놓고요. 재귀적으로 왔을 때는 만약에 어, 이미지에 에스알, 아, 에스알 그리고 에스씨 이거를 org 컬러에 담아 둘게요. org 이거를 저장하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org 컬러 에스알, 에스씨에 대한 org 컬러를 담아두고요. 그리고 나서 만약에 근데 org 컬러가요. org 컬러하고 같으면 수행할 필요가 없겠죠. 기존의 그대로니까요. 그러니까 아닐 때만 지금 새로운 컬러하고 기존의 컬러 아닐 때만 DFS 함수를 태울 겁니다. 그리고 어, 같으면 그냥 return 이미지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디에프에스에서는 우선 전달해 줘야 될 게 이미지 전달해 줄 거고요. 에스알 전달해 줄 겁니다. 에스씨, 에스씨 전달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오알지 컬러 전달해 줄 겁니다. 그리고 U 컬러, 새로 칠해져야 된 컬러죠. 그러면 이제 code fill은 다 함수가 작성이 됐습니다. 에프에스를 작성하러 가야 되겠죠. 우선은 예외 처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우선 R이 영보다 작을 때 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R이 크거나 같을 때 뭐보다요? 이미지의 length, 그리고 C가 영보다 작을 때, 그리고 C가 이미지, 이미지, 이미지 영 번째 length보다 클 때, 이럴 때는 그냥 예외 처리로 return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어, 만약에, 만약에 이미지 R 하고요. C 아, 달라요. 오알지 컬러 이럴 때도 return 해줘야 되겠죠. 오알지 컬러 다르면 칠할 필요가 없으니까 이렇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이게 되면 이제 실제적으로 이미지 R C에다가요 U 컬러를 칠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탐색을 해야 되겠죠. 우선 상, 상, 좌우를 이제 좌, 우 칠해야 됩니다. DFS 이미지 그대로 들어가고요. 어, R은 마이너스 일, C는 column 그대로고요. 이게 오알지 컬러, U 컬러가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R에는 DFS 이미지 R 플러스 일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왜냐하면 여기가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상은 마이너스가 되겠죠. 여기는 플러스, 그래서 그런 거고요.
U 컬러. 좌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 기준으로 하면 좌는 이쪽이 되겠죠. 그래서 빼줘야 됩니다. DFS 이미지 R은 그대로 있고요. C 마이너스 일 org 컬러 U 컬러 마지막으로 우는 이미지 R C 플러스 일. 우는 이쪽으로 한 칸 더 우, 그러니까 우측으로 한 칸 이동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플러스 일을 해줬습니다. 이미지 U 컬러 이러면 다 되지 않을까 싶네요. 한번 코드를 좀 확인해서 오, 범위 지정해줬고요. 만약에 이미지하고 org 컬러가 다르면 리턴을 하고 이미지에 새로운 컬러를 칠합니다. 되지 않았을까요? 네, accept 뜨죠? Submit. 네, 여기까지 다 됐네요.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자면 우선 어, 칠백삼십삼 점 Flood Fill은요, 어, 깊이 우선 탐색 아니면 너비 우선 탐색으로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저는 우선 깊이 우선 탐색, 재귀적인 호출을 통해서 이렇게 해결을 한 거고요. 어, 여러분들께서는 한번 너비 우선 탐색으로도 한번 프로그래밍 해보시면 얻는 게 있을 겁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